예고 없이 찾아오는 화재. 하지만 화재 예방의 우선순위란 없다. 우리가 생활하는 모든 곳이 잠재적 발화 지점. 그러나 대한민국의 안전의식과 재난 예방 수준은 OECD 국가 중 최하위. 2014년 화재로 인한 재산 피해액만도 무려 4,053억 원으로 해마다 증가 추세. 화재 원인 1위는 부주의, 2위는 전기화재. 대한민국의 화재 예방과 진압, 이제 NSS 시스템이 바로잡겠습니다. NSS 시스템의 핵심, 전기화재 나노 안전 솔루션이란 80도에서 120도 사이에 반응하는 지능형 화재 진압 시스템으로 나노 기술을 융합해서 만든 생활 밀착형 소화기. 그렇다면 NSS 시스템의 성능을 비교 실험해 볼까요? 왼쪽은 파이로 스티커를 부착한 전압실, 오른쪽은 일반 전압실입니다. 화재 진압까지 걸리는 시간은 단 17초. 해마다 진화하는 나노 기술을 융합해서 만든 전 세계 유일의 파이로 제품. 유수한 전문 인증기관으로부터 특허 취득. 작고 가벼운 제품으로 원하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부착 가능. 파이로 제품은 공간과 용도에 따라 자유자재로 이용. 먼저 파이로 스티커, 2, 3mm의 공간만 있다면 60리터를 커버합니다. 파이로 코드, 접근이 어려운 통로나 전선 등 폭이 좁고 긴 공간에 부착하여 화재를 진압. 파이로 페인트, 액체로 제조하여 평평하고 넓은 공간에 적용. 생활과 가까운 곳에 두어도 무해한 친환경 제품. 파이로 제품 또 어떻게 활용할까요? 우리 아이들이 안심하고 뛰어놀 수 있도록 높은 천정에도, 대용량 전기를 사용하는 전기시설에도, 전기 화재의 주범인 콘센트에도, 좁은 공간에도 쉽게 설치. 생활 밀착형 안전장치. 누구나 간단한 설치. 누전 위험성이 높은 생활가전의 제조 단계에서도 활용 가능합니다.
적은 비용으로 가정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 당신이 사랑하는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전기 화재 예방, 이제 NSS로 가능합니다. 생활 밀착형 최소한의 안전장치 NSS 시스템. 이제 여러분의 집에서, 회사에서, 학교에서, 거리에서 만나십시오. 전기화재 안전구역, 나노기술 지능형 화재 진압 시스템 NSS.